안녕하세요. 오늘 생선 판매 안내입니다. 먼저 참조기인데요. 이자망 참조기 한 상자에 백육십 미짜리라고 했는데 이게 한 상자 백육십 미짜리고 백오십팔 미되고 막 그럽니다. 크기 차이 있고요. 자, 볼까요? 이십일 센티미터 내외라고 보시면 돼요. 딱 보면 이렇게 백오십팔 밀리미터 이렇게 이렇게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자연산 전어입니다. 활어가 아니고 선어예요. 크기는 이렇게 생겼고 보시면 이렇게, 그죠? 오 킬로그램에 크기 차이 있고요. 오 킬로그램에 어, 오십 마리 내외입니다. 이렇게 생겼어요. 좀 속시가 좀 잘고 그런 차이가 있어요. 회로는 안 되고요. 소금 뿌려서 구워서 드시고 젓 담을 때는 소금 이 킬로그램 넣으시면 됩니다. 고등어입니다. 보시면은 제가 한 상자에 스물다섯 마리씩 담았어요. 이십오 미, 팔 점 오에서 팔 점 구, 팔 점 영에서 팔 점 사, 그리고 칠 점 오에서 칠 점 구 킬로그램. 씨알 그렇게 큰 거 아니에요. 쬐까는 겁니다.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. 이렇게. 오늘 풀치입니다. 팔 킬로그램에 쉰세 마리 내외예요. 이렇게 생겼고 크기 차이 있고요. 굵은 거 골라갖고 조림 반찬 하시고 잔 것들은 젓담시요. 젓담 또 소금 삼 킬로그램 넣으시면 돼요. 안 그러면 요즘같이 날 흐리니까 밖에다가 삼, 사 일 말리고 꼬들꼬들해서 구워 먹으면 조림하면 더 맛있습니다. 자랭이 병어예요. 작은 병어를 자랭이라고 그래요. 오 킬로그램 육십 마리 내외이고요. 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. 뼈자 썰어갖고 조림 또 초무침 반찬 하시고 무쳐갖고 밥 비벼 먹으면 맛있습니다. 그리고 대구복딱 잘라갖고 저기 뭐야 구워서 드시고, 그리고 또 말릴 때는 머리만 자르고 몸뚱아리는 말려갖고 반, 반찬하십시오. 젓 담을 때는 소금 이 킬로그램 넣으시고요. 자연산 민어입니다. 작은 민어를 통치라고 그래요. 길이는 오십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해요. 십 밀리미터, 십이 점 일. 그 다음에 볼까요? 자, 이건 십오 밀리미터, 사십오 센티미터 왔다 갔다 합니다. 십이 킬로그램대, 십삼 킬로그램대, 이건 십일 킬로그램대고요. 그 십이 킬로그램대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이렇게 크기 차이 있어요. 아구입니다. 두 마리에 칠 점 칠 킬로그램대. 보시면 이렇게요. 자, 그리고 세 마리 구 킬로그램대, 그리고 네 마리 십 점 팔, 구 킬로그램대, 팔 점 팔 킬로그램대예요. 성대입니다. 스물네 마리 구 킬로그램대, 그 다음에 팔 킬로그램대, 이렇게, 그 다음에 칠 킬로그램대, 팔 킬로그램대고요. 스물네 마리 먼저 칠 킬로그램대입니다. 흰살 생선이에요. 손질해갖고 소금구이 구이로 잡수십시오. 가자미입니다. 크기 차이 있고요. 알 찬 것들을 보면 딱 섞여 있죠. 많이는 아니고 크기 차이 있어요. 어, 보시면 이십팔 미 오 점 칠 킬로그램. 알 찬 거. 이제 알 차기 시작합니다. 그리고 요것은 삼십이 미 구 점 오 킬로그램입니다. 붉은 맥입니다. 크기 차이 있고 일곱 마리 칠 점 삼 킬로그램. 그리고 우럭 세 마리, 농어 세 마리, 서대 여덟 마리, 빡대 칠 점 이 킬로그램. 그리고 이것은 밍돔, 농어 잡어입니다. 밍돔이 둘, 넷, 다섯 마리네요. 칠 점 팔 킬로그램. 이것은 물메기 고등어 양태 잡어예요. 물메기 잡어 구 점 팔 킬로그램. 그리고 죽상어 두 마리 데쳐갖고 드십시오. 이 점 육 킬로그램. 신안 앞에 잡은 국내산 홍어입니다. 암치예요. 십 킬로그램대, 구 킬로그램대, 팔 킬로그램대고요. 선도는 싱싱합니다. 각손질 요청하실 때는 만 원 추가하시면 되고, 회 손질은 이만 원 추가하시면 되는데, 회 손질을 해서 받을 경우에는 일주일 이내에 잡수십시오. 그리고 각손질 요청하실 경우에는 드시고 나오면은 한 도막씩 랩에 싸갖고 냉장고 넣어놨다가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천천히 잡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참고적으로 각손질은 이렇게 껍닥을 한쪽을 다 벗겨놔요. 그러니까 바드 그 랩, 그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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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뭐야, 목장갑 끼고 도마에 올려놓고, 어? 칼로 비스듬히 해갖고 잡아 당기면 되고, 아니면 목장갑 끼고 양쪽으로 손으로 잡아 당겨도 벗겨집니다. 갖고 얇게 썰어 잡수세요.
추천 감사하고요. 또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그리고 그 알림 설정 버튼을 누르잖아요. 그러면 제가 이 동영상을 올리면 핸드폰에 띵동하고 알림 설정이 갑니다. 그 알림 설정 버튼 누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됩니다. 건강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